네, 안녕하세요. 영호농원 송준호입니다. 현재 저는 이 플라밍고셀릭스 저희 밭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 밭이 지금 이렇게 보이는 것처럼 도로가예요. 도로가라서 제가 이렇게 일부러 플라밍고셀릭스 식재했고요. 그리고 여기가 그렇게 배수가 좋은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플라밍고셀릭스 식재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저희가 많이 식재했습니다. 이렇게 일부러 저희는 판매를 하려고 전지 작업을 안 해줬고요. 전지는 충분히 많이 돼가지고 이렇게 가지도 많아요. 가지도 굉장히 잘 벌어졌죠. 여기서 이렇게 전지한 거 보이시나요? 근데 여기서 동그란 모양으로 전지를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무 규격도 3점 조금 더 넘는 것 같아요. 3점 조금 이상인 것 같고, 이런 가지들은 다 밑에는 지하고는 제거를 해줘야죠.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지하고를 좀 높게 하려고 노력을 했어요. 지하고가 전부 다 1m 20 이상이거든요. 이 지하고는요, 높으면 높을수록 좋습니다. 그래서 이 지하고는 높으면 높을수록 좋고, 나중에 농사를 하시더라도 지하고를 좀 높게 하셔야 상품성이 좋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 플라밍고셀릭스 재배하실 때는 지하고를 좀 높게 하시는 것을 제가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하나씩 이렇게 판매를 했어요. 그리고 이 지하고가 낮으면 생산하는 데는 훨씬 수월해요. 생산하는 데는 훨씬 쉽고, 지하고가 높으면 오히려 이 난이도가 좀 올라가거든요. 근데 이렇게 지하고를 높게 하면 나중에 가격도 잘 받을 수 있고 또 판매도 잘 되니까 이렇게 꼭 좋은 상품을 만드셨으면 좋겠고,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전기 테이프로 다 일일이 감아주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거 판매될 때는 이거 전기 테이프가 벗겨지면 약간 이런, 네, 보이시나? 약간 이렇게 색깔이 변한 부분이 생기거든요. 근데 이거는 빛을 안 받아서 그러는 거라서 나중에 몇 개월만 지나면 바로 사라집니다. 이렇게 나무 진짜 잘 자랐죠.
정말 수형도 반듯하게 이거 가지만 딱 제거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저희가 너무 바빠서 가지는 제거 못했고, 그리고 이거 가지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제가 삽목하는 방법도 올릴 텐데, 이거는 연중 아무 때나 삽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자세한 삽목법은 한번 다음에 영상으로 알려드릴게요. 저희가 이 플라밍고셀릭스는 몇만 주씩 삽목하기 때문에 그런 삽목 방법을 제가 한번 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새순이 흰색으로 나와서 정말 예쁜 나무인 것 같아요. 이 새순이 꽃보다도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왜 영상을 켰냐면요, 여기가 차가 엄청 많이 다니는 그런 도로변이거든요. 그래서 이 플라밍고 셀렉스가 이렇게 차가 엄청 많이 다녀요. 계속 이런 차가 다니는 그런 도로가인데, 여기에 사람들이 이 플라밍고 셀렉스를 보고 여기 있는 간판? 여기에 연락을 엄청 많이 주세요. 그래서 광고 효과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요즘에 인터넷 시대인데 그런 인터넷 시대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이런 간판을 활용해서 엄청난 마케팅 효과를 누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도로변에 이런 플라밍고 셀렉스가 있으니까 사람들이 정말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 이거 나무 이름도 뭔지도 여쭤보시려고 전화도 엄청 많이 하세요. 지금 군데군데 나무가 이렇게 솎아빼기 하고 있고요. 이쪽은 아직 굴취를 안 했어요. 저기 뒤쪽도 굴취됐네요. 저희 작업팀이 다 와서 굴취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도로가에서 판매하게 되면 소매를 할 수 있거든요. 소매를 하게 되면 일단 좀 번거로움이 있긴 하지만 가격도 괜찮고요. 도매에 비해서 가격도 당연히 괜찮고, 또 이렇게 많은 분들께 저희 나무를 전달해 줄 수 있다는 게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차가 너무 많이 오네요. 이렇게 차가 계속 다니는 그런 도로가예요.
근데 이런 도로가는 반드시 CCTV 설치해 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무조건 절도 일어나거든요. 이런 도로가는 진짜 100%입니다. 100% 절도 일어나고요. 그렇기 때문에 꼭 CCTV는 반드시 설치해 주셔야 돼요. CCTV는 요즘에 태양광으로 나온 게 있거든요. 그거 꽤 괜찮은 것 같고, 아니면 전기가 안 들어오는 곳이라면 태양광 쓰시고, 그리고 인근에 이런 주택가에 요청하셔서 전기 끌어서 쓰시는 것도 방법인 것 같아요. 잘 부탁해서 전기 끌어서 쓰는 것도 하나 방법인 것 같고, 저희도 여기 주변에 이 전기 끌어서 CCTV도 다 설치했거든요. 그래서 여기 밭은 정말 제가 잘했다고 생각하는 그런 밭 중에 하나입니다. 나무는 아까 여기 밑에 부분 조금 이렇게 가위로 좀 잘라줘야 된다는 점, 그런 점이 좀 그런데 나무는 진짜 예쁜 나무고 정말 좋은 나무예요. 내한성도 좋고요. 그리고 가끔씩 내한성이 이게 어떻냐고 강원도에 식재할 예정이라고 하시는데, 제가 봤을 때 강원도 노지에 식재하셔도 전혀 문제 없고요. 단 그 화분에 식재하시면 좀 냉해 피해를 볼 수 있어요. 화분에 식재하시면 모든 나무가 냉해 피해를 볼 수가 있는데, 그럴 때는 좀 물을 잘 주셔서 가뭄이 안 들게 좀 화분을 꽝꽝 얼리는 것도 중요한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 화분을 꽝꽝 얼리게 되면 그 얼음 온도 이하로는 온도가 떨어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과수원 같은 경우에는 일부러 스프링클러 겨울에 돌려서 나무를 다 얼려버리는 그런 재배 방법도 있어요. 그런 농업 기술도 있는데, 그런 방법처럼 화분 재배할 때는 좀 전화가 오네요. 화분 재배할 때는 그렇게 물 관주를 잘 하셔서 항상 화분이 얼어 있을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 이상 플라밍고셀릭스 저희 밭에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